어머.
왜?
울려고 해.
어?
왜?
어머, 마음에 안 드나 봐.
왜 울어?
왜?
엄마 옆에 있잖아요.
아유, 세상에.
아니, 왜 그러지?
어머.
유리 울었어?
마음에 근데?
이게 아니었나? 자기가?
왜, 유리 왜 기분이 안 좋아?
어떡해.
울어. 울지 마.
마음에 안 들구나.
너무 귀여운데 왜?
어이구, 닭똥 같은 눈물을 정말.
와, 머리 너무 귀여운데.
왜?
어? 유라, 말을 해봐.
근데 왜 말을 안 하지?
응?
앞머리가 이상해.
앞머리가
어머.
아이고.
근데?
어머, 세상에.
더 이쁘게 된 거야. 앞머리 0.1cm 집착하지 마.
아유, 세상에.
요 나이 때도 이런 거 신경 쓰잖아. 좀 마음에 안 들면.
그렇지.
아.
너무 머리 이쁜데? 너무 귀여운데.
근데 우리가 보기엔 그렇고 본인이 저 때는 맞아. 조금만 짧아도.
맞아.
아, 그렇고.
아이고.
머리를 왜 이렇게 끄적고 그래?
아이고, 쥐어
어머, 어머.
머리가 근데 너무 예쁜데? 어?
마음이 힘들어.
근데 그렇게 얘기도 안 하잖아. 마음에 안 들어. 머리가 좀 짧아. 이런 말도 안 하잖아. 울기만 하잖아.
유리야, 일단 마음을 좀 진정해봐.
어떡하냐.
너 뭐 외모 집착 있어, 유라?
왜?
어?
아, 외모 집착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이때 되게 신경 쓸 나이예요. 엄청 신경 써요.
3학년 때부터요?
엄청 신경 써.
맞아. 그때 앞머리 막 엄마들이 잘라주면 막 나도 울고 막 이랬는 것 같아.
준우도 난리 났어. 내가 잘라서 학교 안 간다고 그랬어.
나는 머리 잘랐으니까 못생긴 것 같아 이러면서 유리 스스로 외모 콤플렉스를 갖고 있는 것 같아.
어떡해.
아니, 친구들이 머리 자르고 보면 이상하게 본단 말이야.
뭐가 이상하게 봐?
아이고. 다
아.
아니, 친구들이 머리 자르고 보면 이상하게 본단 말이야.
뭐가 이상하게 봐? 누가 이상하다고 말한 사람 있어? 없잖아. 그럼 아까는 예뻤어?
아니, 어제.
그래. 어제 진짜 일상 각설이 같았어.
아이고.
약간 어머니도 좀 개그감이 있으셔서 좀 세게 말씀하시는데.
각설이 알까요?
아, 공감을 못하나 내가?
어제 진짜 일상 각설이 같았어. 어제 각설이 같았다니까? 어제 누가 이쁘대? 한 가지에 계속 생각이 사로잡혀서 집착하는 거야. 응?
어허.
알겠어? 유리야, 그만 울어. 너 계속 우냐? 과호흡 온다, 과호흡. 과호흡아 그래요, 과호흡.
집에 가기도 싫어.
머리 얘기하지 마, 그리고. 집착이야, 집착.
지금 우리 금쪽이가 뭐 때문에 속상한 거를 모르시는 것 같아서.
사실 저 머리가 유리가 뭐 미용실 간 게 한 번 가려면은 한 달을 설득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를 자르네, 뭐 여기를 자르네 이런 것도 되게 심하고. 이제 저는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집착이 심하니까 저날도 이제 여기 잘랐어요. 여기 눈썹 안 보이게 잘랐는데 그것도 마음에 안 들어 하니까.
아, 그래서 오히려 대수롭지 않게 하려고 어머님은 세게 얘기하셨나 봐요.
일단 엄마가 이 아이의 마음이 이해가 잘 되는 거는 부모와 떨어져서 불안해하면서 불쌍한 아이의 모습은 잘 이해가 돼.
그럴 때 막 눈물이 나서.
그렇지, 막 눈물이 나. 네, 눈물이.
맞아,
그러니까 엑스레이를 찍을 때 얘가 방사능이 얼마나 노출이 될까 이 걱정이 아니라 얘가 나랑 떨어져 저 방에 들어가서 얼마나 힘들어할까 이건 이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분리돼서 아이가 힘들어하는 건 너무 불쌍해. 그리고 두 번째는 사고 안전 위험에 대한 걱정, 과도한 걱정은 너무 잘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본인이 그런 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너무 이해가 잘 되기 때문에 너무 많이 공감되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과잉 보호를 좀 하는 거죠. 그래서 엄마가 미리미리 처리하고 그런 일에 노출되지 않게 해주고 조금은 노출될 것 같으면 과도하게 보호하고 엄마가 나서서 미리 보호하고 대답도 엄마가 미리 다 해버리고 그런 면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아이가 부모로부터 조금 벗어나면서 힘이 생기는 과정을 엄마가 냉정하게 말하면 좀 방해하는 편이고 그 나머지 면에 있어서는 사실 아이가 불안해하거나 힘들어하는 거는 왜 그래?
이해가 안
하는 면이 좀 있는 거예요.
아, 맞아요.
네, 그러니까 머리 때문에 막 애가 막 속상해 이런 거는 아니 머리는 며칠만 지나면 자라나는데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왜
약간 유별나 보이는.
그렇죠. 그러니까 엄마가 유난히 얘가 불쌍해지는 영역이 딱 그 두 가지예요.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 애 입장에서는 어느 순간은 엄마가 굉장히 콜드했다가 어떤 순간에는 지나치게 막 눈물까지 흘리는 엄마야.
그러니까. 왔다 잘해주고
그러니까 애는 조금 약간 헷갈릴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되게 관대하네요.
그렇죠. 네.
여기서는 너무 야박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엄마는 이 아이가 뭐 시험을 잘 보고 점수를 몇 점 맞고 이러는 거는 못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엄마는 단호해. 괜찮아. 단단해. 근데 떨어지는 거랑 안전에 대한 사고에 대한 걱정을 하는 거는 너무 잘 이해가 돼요. 아마 엄마가 어릴 때 그러셨던 것 같아요. 엄마도 어릴 때 그 부모님이랑 떨어지는 거 불안해하셨어요? 어릴 때?
그리고 맞벌이셔가지고 그냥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항상 혼자 있었는데 그게 싫었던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아, 그렇구나.
참았던 것 같아요. 그때는 맞벌이 하시는
그럼요,
네.
분들이 많았으니까.
그러니까 조금 감정이입이 되시는군요, 아이한테. 그 상황에서.
그러니까 이입하시는 것 같아요.
네, 좀 가엽구나, 좀 불쌍하고. 근데 유리는 제가 봤을 때는 말도 잘하고 똑똑하고 이해력도 좋은 아이예요. 그런데 지금 아이는 마치 신생아나 영유아처럼 부모한테 매달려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어려움의 원인 중에 하나가 부모가 영향을 주는 부분이 전 분명히 있다고 봐요.
Number one, he is thirsty.
엄마랑 아빠랑.
B.
어머.
네. I need your name. What's your name?
아유, 근데 집중이 안 돼서 실력 발휘 못 하겠다.
그러니까요.
원래 공부는 불안하면 못한다고 박사님.
What's your name?
아니, 엄마, 엄마.
보이는 곳으로 하시는 거.
What's your name?
Grace. Grace.
Grace.
어허. 대신 말해주시잖아요, 지금.
아, What's your name 했는데 엄마가 그레이스라고.
네. 네.
요즘 엄마들 좀 대답 많이 해주시죠.
아, 진짜 부끄럽다.
Grace.
Grace. 자, listening은 여기까지 했어요. 친구들이 수업하는 장소가 있는데 지금 거기 한번 들어가 볼 거야.
최고. 엄청 잘했어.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
끊어볼게요. 저 중간에 끊어서 죄송해요. 우리 냉정하게 생각을 해봅시다. 모르니까 배우러 가죠. 그렇잖아요. 영어를 잘하면 학원을 왜 갑니까?
네,
맞아요.
모르니까 배우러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우러 갈 때는 당당해야 돼요. 당연히 모르니까 배우러 가는 거지.
맞아.
미안해 할 일이 아니에요.
네.
네.
그럼 이제 애가 이러면 괜찮아. 우리 배우러 온 거야. 이런 태도를 아이에게 괜찮아. 괜찮아? 한번 테스트 해봐. 괜찮아? 이래야 되는데 막 이러고 있으면 이제 애가 부모 얼굴을 본단 말이에요. 부모 막 이러고 있으면 애는 이게 무슨 일이지? 애는 불안이 줄어들까요? 높아질까요?
높아지죠.
높아지죠. 그럼 애는 막 이러고 있으니까 애가 자기도 막 불안해졌어요. 그러니까 선생님 물어봤단 말이에요. 너 이름이 뭐니? What's your name? 그러면 좀 기다려줘야 애가 뭐 다시 한번 생각을 하든 그러는데 엄마가 그 전에 벌써 불안해서
그레이스. 그레이스.
일어났어요. 일어나서 아니 본인이 왜 대답을 하십니까? 근데 본인이 벌써
그레이스.
엄마가 대신 대답을 해주니까 아이가 대답할 기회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엄마가 그레이스를 세 번, 난 두 번이라고 생각했는데 다시 보니까 세 번이더라고요.
근데 애는 그레이스 자기 이름이 좀 모르는 것 같던데.
네.
엄마가
그래서 알려준 거예요.
엄마가 지어주셨나 보다.
즉흥적으로 지으신 것 같아, 그때.
급하게 지은 거 아니에요?
그날 지은 거예요?
급하게 지어줬죠, 제가.
아, 그날 그랬어요?
어렴풋이 너무 어렸을 때 지어줘서
유치원 때 한번 그레이스를 받았는데.
네.
까먹은 상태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자리는 이 유리와 선생님의 두 사람이 주인공인 자리인 거지.
그렇지, 맞아.
엄마나 아빠는 그냥 관객일 뿐이에요. 당사자가 아니에요. 당사자들이 해결하게 두셔야 돼요.
아, 네네.
근데 유리가 선생님을 잘 따라 나섰어요.
맞아. 그러게, 애가 규칙
쭉 따라갔는데
어머님께서
어머님이 거의 이제
예.
원래 마라톤 이렇게 끝나고 들어오면 안쓰러워서 안아줘.
네. 근데 사실 그때 아까 그 자리에 앉아 계셨어야 돼요. 와, 무슨 자석에 철가루 딸려가듯이 그냥 아이를 그냥 갖다 붙더라고요.
몰랐어.
근데 보세요, 엄마. 아까 그 의자에 앉아 있었으면 나는 유리가 그 방에 들어갔을 거라고 생각해요.
나도.
그리고 인사하고 나왔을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에 아이는 어떤 것이 경험으로 기억에 남을까요? 오늘 잘하고 나왔네가 될 텐데 안아버리니까 애는 스스로 그 상황의 불편함을 이기고 그 방으로 들어가겠다는 생각보다는 엄마한테 엄마 힘들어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저 잘했다고 격려해 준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근데 외려 저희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 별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듣다 보니까 진짜 이게 좀
네. 이게 되게 큰 문제거든요. 그죠? 왜냐하면 얘는 조금 있으면 1, 2년 후면 얘는 청소년 단계에 들어가요.
그렇죠.
그죠?
네.
성인이 되기 전 징검다리 같은 시기란 말이에요. 자기 매우 독립된 한 인간으로 살아가는 중간 단계를 연습하는 시기가 곧 온단 말이에요.
네.
근데 얘는 물어도 자기 의견을 스스로 표현을 안 해요. 그죠?
네.
네.
아.
인사도 안 해요. 그거는 자기 나이에 해야 되는 자기 역할을 자기가 스스로 안 해요.
네.
그죠?
네.
얘는 그냥 누군가가 나의 양육자가, 나의 보호자가 대신 해준다는 생각이 아주 많은 것 같아요, 아이가.
이제 그만하고 싶어.
친구 동갑내기 친구도 있잖아.
아, 그러니까 그래도 이거 한 번만 하고 가자.
여기 우리 친구들이.
그래, 친구들 너 또래래.
보고 싶대.
응, 맞아.
유리야. 응?
인사만 하고 나와. 얘기 다 해놨대. 요 앞에 있을게. 바로 바로 나와. 3분도 안 걸려. 갔다 와. 갔다 와.
엄마랑 같이 가.
아이고. 엄마 가지 마. 엄마. 선생님이랑 갔다 와. 근데 전혀 모르는 상황이다.
아하.
네.
아, 진짜 부끄럽다.
아이, 뭘 부끄러워요.
아, 좀 부끄러워요, 진짜.
근데 어머님은 저 상황이 기억 안 나실 거예요.
기억 안 나요. 모르시는 거예요.
저게 딸에 대한 배려는 아닌 것 같아. 지금 보니까. 나도 너무 느껴져.
엄마는 걱정이 많아.
유라, 네 공부야. 네 공부.
유리야, 이쪽 이쪽.
그만해야 될 것 같아.
그만해, 어머니.
왜?
아.
왜? 그냥 앉아서.
그만해야 될 것 같아.
그만해, 어머니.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그냥. 응.
아니, 근데 유리가 많이 이거 인내한 거야.
그러니까 그래도 한번 좀 해보자.
그치, 유라? 많이 인내한 거지?
어허.
그치, 유라? 많이 인내한 거지?
알파벳 공부하는 친구들.
그럼. 난 봤으면 좋겠어. 그래야 얘가 점점 넓어진다니까. 별거 아니지만 안 해보는 거랑 해보는 거랑 다르거든. 부탁할게.
하지 마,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 아, 그만할까, 어머니? 지금.
아. 두 분이서 육아관이 많이.
본의 아니게 엄마가 방해한 듯한.
그만해야 될 것 같아. 아, 그만할까, 어머니? 지금.
아버님은.
감사합니다. 인사해.
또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야, 진짜 쉽지 않다, 금쪽이가.